됐다, 러브야! <laughs> 아, 귀여워. 됐다, 러브야! 아!
여자들은 어깨 이렇게 싹, 그지?
네.
오, 땅 보러 온 아줌마 같은데.
오.
어우, 뜯어, 뜯어.
오.
<laughs> 누구야? 러브야, 누구야? <laughs> 누구야? 누구예요, 러브야? 다음은 난가? 다음은 난가? 내가 하면 가짜 같지다.
<laughs> 어, 러브야! 어, 러브야! 러브야, 일로 와, 러브야! 어, 러브야! 러브야, 일로 와, 러브야! 러브야, 퐁당, 퐁당, 돌을 던지자. 퐁당, 퐁당, 돌을 던지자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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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퐁당, 퐁당, 돌을 던지자.
러브.
<laughs> 오늘은 아빠가 있는 하루입니다. 네, 아주 좋아요. <laughs> 아빠가 이제 아기를 봐주면 제가 이제 뭐 해야 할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해방될 수 있는 유일한 <laughs> 순간. 한 사람이 집안일을 할 때 한 사람이 아기를 보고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더라고요. 눈치껏.
유부남 살아남으려면 이렇게 해야 돼.
<laughs>
무조건 와이프가 뭘 하면 뭐 해야 돼. 하나 더 해야 돼. 그래야 살아남을 수 있어. 알아서 눈치껏 잘 하고 있어요.
맞아. 든든하죠. 러브야, 골라봐.
초록색 하고 싶어?
초록색. 이거 초록색 이쁘겠네. 자, 여기다가 초록색. 아유, 좋아요.
<laughs>
초록색에 딸내미는 이쁜 거 좋아해.
아이뻐, 아이뻐, 러브 아이뻐.
아이파 어릴 때 아니면 못 입히거든.
가자.
<laughs> 상하이 스파이스 버거요.
<laughs>
타로 이모!
점 잘 볼 것 같아.
타로 이모!
점 잘 볼 것 같아. 앉아주세요.
앉아주세요.
그렇지. 밥 줄게.
으아, 빨리 줘요.
나 뭐 배고파요. 배고파요.
잘 맘마 먹이고 있어. 나는 우리 다미 맘마 만들게. 아빠 맘마 만들게.
그래.
러브 맘마 먹고 있어. 아, 근데 자기가 있으니까 확실히 편하네. 나 혼자 있을 때 요리하기 진짜 힘들거든?
그치, 혼자 하면 힘들지. 얘가 가만히 안 있잖아.
러브야, 러브 한숨 자면 딱 좋을 것 같은데. 엄마도 맘마 먹고.
오. 너무 배고팠구나. 빨리 줘! 안 줘! 줘? 나?
밥을 내놔라!
<laughs> 얘 근데 이제 진짜 짜증 엄청 늘.
짜증이 늘었어. 밥 달라고 엄청 뭐라 그래.
빨리 내놔? 빨리 내놔? 빨리 내놔? 빨리 내놔? 자. 응? 응?
음냐. 귀여워. 음냐 하는 거 들었어 방금? 러브야, 맛있어요? 맛있어. 아유, 맛있어.
그니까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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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, 마지막. 다 먹었어. 엄청 빨리 먹었어. 야.